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먼저 만나볼 현장은 오 대 종단 환경단체가 함께한 현장인데요. 지난 십오일 오 대 종단 환경단체 연합인 종교환경회의가 일본 대사관 소녀상 앞에서 후쿠시마 핵발전소 오염수 방류를 결정한 일본 정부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자, 어떤 말씀 전하셨는지 들어보죠. 천도교 한울연대 공동대표이신 정윤택 대표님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최근 뉴스 보도를 통해 다들 접하셨을 텐데요. 지난 십삼 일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핵발전소 오염수 방류를 결정한 것에 대해 각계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종교환경회의에서도 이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군요.
예, 예. 아, 지난 십삼 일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발표했을 때 종교환경회의에 참여하고 있는 다섯 개 종단 모두가 십삼 일 당일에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십오 일 오전에 일본 대사관 소녀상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
여기서 일본 정부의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다섯 개 종단의 성명을 낭독하고 또한 종교환경회의 명의의 성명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예. 자, 지금의 상황을 보자면 일본 정부는 국제원자력기구에 조사를 요청하면서 괜찮다고 좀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대표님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예. 일본 정부는 그 정화 처리를 할 수 없는 삼중수소를 바닷물로 희석해서 배출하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물로 희석한다고 해서 바다로 들어가는 삼중수소의 총량이 변하지는 않는 거죠. 총량은 그대로인 거죠.
네,
이, 이 삼중수소는 방사능 물질이며 이것은 바다 생물하고 인체에 심각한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아, 일본의 이러한 결정에 대해서 주변국인 중국과 우리나라 입장에선 더 좀 민감하고 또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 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 좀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까 좀 예상해 볼 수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나라는 일본하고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어, 후쿠시마에서 방출된 오염수에 포함된 유해 물질들이 해류를 타고서 동해나 제주 앞바다로 흘러 들어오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일 년 내에 다 우리 제주 앞바다나 동해에 빠르면 뭐 제주 앞바다에 저기 뭐 한 달 만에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렇게 들어올 것이고, 이러한 유해 물질들은 우리나라 해역에 있는 바다 생물들의 안전에 영향을 주는 건 물론이고 그 수산물을 섭취하는 국민들의 건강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 일본이 조금이라도 좀 다른 나라를 생각한다면 좀 이러한 결정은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에, 좀 이기적인 좀 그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에 대해서 종교환경회의 오 대 종단 환경단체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어, 이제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좀 주된 내용 좀 어떤 겁니까?
예, 예. 일단 후쿠시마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일본인들도 많이 반대해온 일이죠. 일본, 많은 일본인들이 반, 또 반대를 한 일인데, 이것은 일단 무엇보다도 바닷속의 생명들에게 직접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국민과 인접국의 국민 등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주게 되는 건 물론이죠. 사람들의 건강에까지 해치는데, 일본 정부는 비용이 적게 든다는 이유만으로 이러한 야만적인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따라서 무수한 바다 생명과 인류 사회에 죄를 짓는 일을 멈추기 위해 일본 정부는 지금이라도 후쿠시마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철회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예. 아마 그 오 대 종단의 입장, 그 다 이렇게 한 마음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저희 둥둥에서는 이제 오 대 종단 환경단체 대표분들이 가끔씩 나와서 인터뷰를 해주시는데 특별히 그 천도교 우리 한울연대 대표로서 오늘 인터뷰를 해주시는데요.
예, 예.
천도교에서는 환경과 관련해서 어떤 좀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예. 아, 천도교에서는 사람이 하늘님을 모시고 있듯이 우주 만물이 모두 하늘님을 모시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람을 하늘님으로 공경하듯이 만물도 하늘님으로 공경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자신만 편하고자 자연을 해친다면 그 피해는 결국 사람에게 되돌아오기 마련이죠. 아, 따라서 사람은 자연과 생태계를 자신의 몸처럼 소중히 하고 공경하여야 합니다.
음.
이것은 천도교의 가르침은 사람과 자연은 모두 하나인 하늘님이, 하늘님이기 때문입니다.
네, 네. 자, 아, 이 만물을 귀하게 여기는 아, 종교의 정신을 바탕으로 오 대 종단 환경단체가 앞으로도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종교환경회의 천도교 한울연대 공, 어, 정윤택 공동대표님이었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